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65 수학 바로 세우기 교사 박쌤입니다. 오늘은 규칙을 수나 식으로 나타내보는 시간이에요. 자, 먼저 한번 B를 볼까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 갈 때의 규칙성만 찾으면 됩니다. 아래 수 배열표에서 규칙은 규칙 1, 100부터 아래쪽으로 갈 때마다 100씩 커집니다. 규칙 2, 404부터 위쪽으로 가면 100씩 작아집니다. 규칙 3, 404에서 왼쪽으로 가면 1씩 작아지고요. 규칙 4, 100부터 오른쪽으로 가면 1씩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대각선으로 가면 101씩 커진다 라는 것도 찾을 수가 있겠죠. 반대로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갈 때는 101씩 커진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려갈 때는 99씩 커진다. 뭐 그렇게 규칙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네모 안에는 얼마가 들어갈까요? 300부터 오른쪽으로 1씩 커지니까 302 또는 102부터 밑으로 내려오면 100씩 커지니까 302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A에서 쉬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수 배열을 보고 규칙을 찾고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수를 쓰라는 문항이네요. 2, 4, 8, 16, 32. 계속 2씩, 2씩, 2배씩 커지고 있네요. 그러면 32의 2배는 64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처음에는 1개, 두 번째는 모르고, 세 번째는 5개, 네 번째는 7개. 그러면 3번과 4번의 규칙을 찾아보면 2개씩 많아지고 있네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 그전에는 하나씩 빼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1, 3, 5, 7. 개수는 그런데 모양은 요 모서리에 하나씩 더 계속 붙는 모양이네요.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에서는 600, 2400, 3600 올바르게 적었지만 가로축, 세로축에는 전체적인 규칙을 생각하지 않고 숫자를 적었습니다. 적으면 이런 표가 되겠죠. 두 번째에서는 가로축과 세로축 규칙을 생각하지 않고 부분적인 곱하기 계산만 올바르게 했습니다. 이런 표가 나오겠네요. O로 한번 풀어볼까요?
그림 배열을 보고 규칙을 찾고 일곱 번째에 들어갈 알맞은 도형을 그려보라는 문제네요. 아래쪽에 원의 개수가 위쪽의 원의 개수보다 하나씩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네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는 여기 여섯 개가 나오고 일곱 번째는 요런 모양이 나오겠네요. 오늘은 규칙을 수나 식으로 나타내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 갈 때 규칙성을 천천히 찾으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헷갈린다면 영상 한번 더 봐주시고요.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